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도에서 산불이 났는데 김진태 도지사가 근무 시간에 골프 연습장을 찾았다는 사실 어제 단독으로 전해드렸는데요. 김 지사가 입장문을 통해 부적절한 행동이었다며 공식 사과했지만 비난 여론은 좀처럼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이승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 지역 농민을 위한 행사장에 참석한 김진태 강원도지사. 산불 발생 당시 근무 시간에 골프 연습장을 찾은 사실이 드러났지만 입장을 들을 수는 없었습니다.
대변인 통해서 입장 들으세요.
제가 직접 여쭤보려고요.
아니, 대변인 통해서 입장 들으세요.
대신 김 지사는 입장문을 내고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산불 위기 상황에 부적절한 행동이었다고 사과했습니다. 그러면서 도민들에게 심려를 끼쳐 송구스럽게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런 사과에도 불구하고 여론은 들끓었습니다. 당시 강원도에는 산불경보 경계태세가 한 달 가까이 유지되고 있었고 강원도청의 산림과 산불 관련 공무원들은 비상대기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강원도정 최고 책임자이자 강원도 산불방지 대책본부장인 도지사는 업무 대신 골프 연습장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하위직들은 비상근무를 하고 산불 진화를 소방공무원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진화를 하고 가는데 평일에 도지사라는 분이 골프를.
주민들의 반응도 싸늘합니다.
근무 시간에 일을 잘해도 모자랄 판에 그렇게 응? 업무도 안 보고 골프를 여가 활동을 했다는 거는.
도지사라는 높은 직급을 가지고 계신 분이 그렇게 남용을 한다는 것 자체가 부적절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민주당과 정의당도 잇따라 논평을 내고 김 지사의 사죄와 재발방지책 마련을 촉구하는 등 논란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현입니다.
노용호 국회의원이 국회 대정부 질문을 통해 강원특별자치도의 4대 규제 해소와 과감한 권한 이양을 촉구했습니다. 노 의원은 군사시설 보호구역의 해제를 강원도지사가 국방부 장관에게 건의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농업진흥지역의 행정적 권한도 도지사에게 넘겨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생태자연도 1등급 권역 가운데 일정 규모 이하의 면적은 도지사가 개발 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하자고 덧붙였습니다. 이를 위해 국무총리가 위원장으로 있는 지원위원회의 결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춘천시가 호수정원 조성을 위한 부지 확보에 나섭니다. 춘천시는 6일 시작되는 324회 임시회에 15억 원 규모의 중도동 13,800제곱미터를 확보하기 위한 공유재산 관리 계획안을 제출했습니다. 또 호수정원 첫 단계인 정원 소재 실용화센터 건립을 위한 중도동 1,600제곱미터의 토지 취득안도 제출했습니다. 육동한 춘천시장은 지난 3월 31일 개막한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를 방문해 순천시의 협조를 약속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올 하반기에는 내년 국회의원 선거 국면에 들어가기 때문인지 춘천시의회 모든 상임위가 이달의 약속이라도 한 듯 한꺼번에 국외 출장을 떠납니다. 외유성 관광 일정으로 상시 과정에서 부결된 상임위도 있는데 이미 여행업체와 구두 계약이 이루어지면서 위약금까지 걱정할 정도입니다. 국외 출장 계획안이 부결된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허주희 기자가 집중 취재했습니다.
이번 달 3개 상임위가 모두 공무 국외 출장을 떠나기로 한 춘천시 의회. 가장 먼저 출장을 가는 상임위는 복지환경위원회입니다. 의장과 소속 의원 6명이 오는 20일부터 27일까지 6박 8일 동안 스위스와 이탈리아를 방문합니다. 그런데 일정표를 살펴보니 관광 일정이 대다수입니다. 융프라우 전망대, 산마르코 광장, 베니스 곤돌라 체험, 바티칸 미술관도 포함돼 있습니다. 소관 부서에 관광 관련 부서가 있다는 해명에도 심사 과정에서는 춘천시의 관광 정책과 연계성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결국 이 계획안은 부결됐습니다. 1956년 춘천시의회 개회 이후 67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미 여행업체는 일부 티켓을 예매한 상황이라 자칫 위약금을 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심의위원회 회의를 거치지 않고 비행기표부터 먼저 끊는 것이 이것은 앞뒤 순서가 좀 잘못된 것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기획행정위원회는 오는 24일부터 5월 1일까지 런던과 파리를 방문합니다. 토트넘과 런던 스타디움, 켄싱턴 레저센터와 파리 시립 수영장, 5개 일정 가운데 4개가 체육 관련 일정입니다. 경제도시위원회는 일본을 택했습니다. 오는 24일부터 29일까지입니다. 그런데 다른 상임위 의원 2명이 포함돼 있습니다. 소관 부서가 다르다 보니 업무 연관성이 떨어진다는 비판이 안팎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의원뿐만 아니라 의회 공무원들도 같이 갑니다. 상임위마다 4명씩 모두 12명이 가는데 전체 의회직 공무원의 30%를 넘는 인원이 한꺼번에 빠지는 겁니다.
이번에 국외 출장을 가지 않는 의원은 권주상, 권희영, 신성열, 윤민섭 단 4명뿐입니다. 정책 제안으로 연결되지 않는 국외 출장은 의미가 없다는 자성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주민들 시각에서는 좀 좋지 않게 부분들이 보이는 부분들도 있었고요. 이후에 이제 정책 반영이 과연 얼만큼 됐는지 뭐 이런 부분들도 조금 더 보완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국외 출장 비용은 한 사람에 최대 350만 원씩 9,600만 원, 모두 시민들이 낸 예산입니다. MBC 뉴스 허주입니다.
원주 간현관광지 소금산 출렁다리 개통 이후 방문객 사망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안전관리에 투입되는 인력이 턱없이 부족하고 사고 예방을 위한 시스템도 허술해 보완이 시급합니다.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원주 간현관광지 출렁다리 스카이워크. 100m 높이 절벽 위에 돌출된 형태로 관광객들이 아찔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시설입니다. 지난달 28일 이곳에서 여고생이 100m 아래로 떨어져 숨졌습니다. 집에서 유서가 발견된 점 등에 비춰보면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2021년 5월과 6월 두 건의 비슷한 사고가 발생한 이후 입구를 막았지만 누구든지 마음만 먹으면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여기를 개방을 안 했었어요. 그때 그 사고 나서. 근데 또 사고 난 거죠. 저거 또 있잖아요. 저것도 또 넘어가고 두 번 넘어간 거죠.
이 외에도 3년 전 떨어진 열쇠를 주우려던 70대가 실족해 목숨을 잃었고 2021년 7월에는 물놀이를 하던 10대 청소년이 물에 빠져 숨지는 사고까지. 출렁다리 개장 이후 이곳 간현관광지에서 지금까지 모두 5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원주의 가장 대표적인 관광시설에서 사망사고가 잇따르고 있지만 안전관리 대책 마련에는 소홀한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고 발생 전 숨진 여고생이 1시간 넘게 현장을 배회하는 장면이 CCTV에 찍혔지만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는 직원이 없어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못했습니다. 원주시 시설관리공단은 사고가 발생한 시설의 출입을 막기 위해 안전펜스를 추가로 설치하고 안전관리 근무자도 추가 배치했습니다. 또 장기적으로 AI 기술을 활용해 이상징후를 감지하는 지능형 CCTV를 도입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그 지능형 CCTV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인력을 배치하고 이상 징후가 발생했을 때에는 바로 조치할 수 있도록.
원주 간현 관광지는 출렁다리부터 소금 잔도를 지나 울렁다리까지 3km에 이르는 구간의 상당 부분이 각종 사고 위험에 노출돼 있지만 안전관리 인력은 주말 14명, 평일에는 절반 수준에 불과합니다. 현재 공사 중인 케이블카와 에스컬레이터가 완공되면 간현관광지를 찾는 관광객 수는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간현관광지 개발에 쏟아온 노력들이 각종 사건 사고로 물거품이 되지 않도록 실질적인 안전관리가 가능한 수준의 인력 충원과 시스템 구축이 시급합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
춘천에서 실종된 초등생을 데리고 있다가 재판에 넘겨진 50대가 첫 공판에서 일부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오늘 춘천지방법원 심의로 열린 56살 김 씨의 첫 공판에서 김 씨 측은 공소사실 대부분을 인정하면서도 감금 등 일부 사실은 부인했습니다. 김 씨는 춘천 초등생 외에도 지난해 7월부터 4명의 피해 학생들을 대상으로 비슷한 범행을 저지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추가 피해자 4명과 관련된 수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재판부는 오는 16일 해당 사건들에 대한 재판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술에 취해 이웃 주민과 말다툼을 하다가 흉기로 살해한 40대 남성이 붙잡혔습니다. 철원경찰서는 살인 및 특수상해 혐의로 40대 남성을 체포했습니다. 이 남성은 어제 오후 6시 30분쯤 철원 오덕리의 한 단독주택에서 70대 이웃 주민을 흉기로 휘둘러 살해하고 주민의 부인에게도 상처를 입힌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해당 남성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입니다. 강원도가 농촌의 부족한 일손을 돕기 위해 강원 농업인력 자원봉사단을 운영합니다. 강원 농업인력 지원봉사단은 유관기관과 단체, 공무원, 대학, 자원봉사자 등 일손 돕기를 희망하는 도민들을 일손 돕기 지원 창구를 통해 상시 모집해 일손이 부족한 농가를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오늘 어떻게 기분이 좋으시죠?
강원도는 올해 전국에서 가장 많은 6,425명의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농가에 배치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또 농촌인력 중개센터를 운영하고 민관군 협업 범도민 일손 돕기 한 번 더하기 캠페인을 벌입니다.
우리 좀 가는 연간에 4번 한다고 하니까 텐데 가서 우리 열심히 하고 하신 분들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강원도 농업기술원은 봄철 과수 개화기에 저온 피해를 입지 않도록 예방과 관리를 당부했습니다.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봄철 평균 기온이 상승하면서 과수 개화기가 최고 열흘가량 빨라지고 있다며 꽃이 빨리 핀 상황에서 갑자기 저온에 노출되면 결실 불량 등의 피해가 나타나 수량과 품질 저하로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에 따라 개화기 저온 피해를 막기 위해 기온이 내려갈 경우 미세 살수 장치와 방상팬 등을 가동시켜 냉기가 빠져나가도록 방해물을 제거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3월 강원 지역 소비자 물가가 4.5% 올랐습니다. 지난 2월보다는 상승폭이 줄었지만 전국에서 광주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이 올랐습니다. 한국은행 강원본부가 발표한 강원 지역 소비자 물가 동향을 보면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해서 전기료는 29.5%, 도시가스가 33.2% 올라 가계의 가장 부담이 컸습니다. 양파가 71.3%, 귤이 32.2% 비싸지는 등 농축수산물 가격이 전체적으로 3.6% 올랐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이 지역별, 학교별 여건에 따른 다양한 유형의 돌봄 지원 체계를 구축합니다. 학교가 공간을 제공하고 지자체가 인력과 예산을 지원해 오후 7시까지 운영하는 저녁 돌봄은 지난달 양구초에 이어 이달 중순 비봉초에서 실시되고 춘천시와 원주시와도 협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말 돌봄 교실은 춘천 지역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도교육청이 7월부터 시범 운영합니다. 이와 함께 오후 8시까지 탄력적으로 운영되는 학교 돌봄터가 오는 9월 화천 복합 커뮤니티 센터를 시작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강원도가 5년 이상 중장기 복무한 제대 군인을 강원도에 정착시키기 위한 지원 사업을 활성화합니다. 우선 전역 예정자 명단을 확보해 취창업 담당자와의 워크숍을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제대군인에 특화된 일자리 데이터를 공유하며 전역 군 간부를 대상으로 각종 자격증 취득 등 취업 교육을 확대합니다.
강원도에 주둔하고 있는 지역 특성상 접근성이 제한되는 바 제대군인 교육 지사님께서 군부대 방문 시마다 전역 예정자 및 관계자들의 지원 기본 계획 수립과 함께 2월에 행정안전부 6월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지난 2012년부터 시작한 강원도 제대군인 정착 지원 사업으로 귀농 귀촌 지원과 국가기술 자격 취득 과정에 참여한 2,105명 가운데 2,082명이 강원도에 정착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이어서 센터 소개를 간략히 하겠습니다. 지원 기본 계획 수립과 함께 2월에 행정안전부 6월 초력.
강원도의회 이기찬 부의장이 강원외고의 농어촌 자율학교 전환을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이 부의장은 학교법인 양록학원이 강원외고를 특목고에서 농어촌 자율학교로 전환하려 하고 있다며 전환되면 학교가 경쟁력을 잃고 양구군이 설립한 글로벌 장학회도 존폐 문제를 겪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논의 과정에 지역의 여론도 반영되지 않았다며 교육부의 교육개혁 방안에 맞춰 강원외고의 발전 방안을 논의하자고 주장했습니다. 제35회 춘천 마임축제가 5월 28일부터 6월 4일까지 춘천시 전역에서 펼쳐집니다. 코로나19 이후 4년 만에 개막 이벤트인 아수라장과 메인 이벤트인 도깨비 난장까지 모두 열려 완전한 축제 형태로 진행됩니다.
아수라장은 5월 28일부터 중앙로에서 펼쳐지고 도깨비 난장은 6월 2일부터 사흘 동안 춘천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주차장에서 진행됩니다. 축제 기간 커먼즈필드, 축제극장 몸짓, 효자교 산책로 등 춘천시 곳곳에서 공연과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춘천시 공연예술 창업지원센터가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인형극, 연극, 마임 등 3대 공연예술축제의 중심 도시인 춘천시가 도시공연예술 역량을 높이고 외부 예술 인력을 유치하기 위해 조성했습니다. 이번 달부터 창업 입주팀을 모집하고 입주팀은 창업지원센터 연습 공간과 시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작품 창작이나 아이템 개발을 지원하고 창업 경영 컨설팅 프로그램도 제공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